오, 오케이, 오케이. 오, 씨발. 오, 아이씨, 깜짝이야, 씨. 아이, 오, 반갑다, 야. 아이, 그 참. 내가 낸 소리가 아닌 것 같은데. 아이씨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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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잘못은 네가 해놓고 왜 나한테 끌고 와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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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아, 왜 나한테 몰려와? 하하하하. 아이, 그 참. 불은 어차피 달고 있으니까 불은 가져옵시다, 이거. 어차피 나 뭐 재수 없어. 이 부족한 존재감 하나, 어, 잘 안 걸려야 돼.
A few moments later.
야, 이게 불운이냐? 시작하자마자 소리 나는 거? 제가 낸 소리가 아니라 어떤 놈이 낸 소리인 것 같아요, 이거. 여기 우리 집에서 난 소리가 아니야. 한 명이야? 아이, 두 명이네. 아, 어쩔 수 없구만. 아, 왜 하필 밤이야? 시작한 지 얼마 됐다고. 너의 운명인 것 같다.
A few minutes later.
루시, 야, 상태 한 번만 보자. 어휴, 씨, 큰일 날 뻔했네. 야, 너 어떻게 살아있다. 일로와. <laughs> 먹을 게 필요한데. 어이구, 죽었네. 내 잘못 아니다. 퇴로 확보해놓고. 야, 야, 나가야 돼, 이제. <laughs> 어이없네. 어, 어이없네. 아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나, 나 그냥 안 가. 발이 훨씬 더 괜찮네. 아, 싸울 때는 말을 못하는구나. 토크. 그룹 초대가 이거인 것 같거든. 너, 올래? No? 됐어? 어, 듣기 좋은 소리야. 좋았어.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될까? 아, 나 상처 고쳐야 되는데. 일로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어어. 자자, 자자. 아, 여기서 잘 수 있네. 푸드가 없어. 야, 그냥 물만 먹고 살면 안 되냐? <clears throat> 야, 물, 물 좀 마셔, 너도. 오, 전자시계. <laughs> 오! 오, 나이스, 나이스. 내가 먼저 들어갈게, 루시아. 어? 문 빨리 열어줄걸. 일어나, 이제. 어, 물 마시는구나. 어치, 그치. 오퍼 푸드. 야, 둘 온다, 둘. 하하. 야, 이거 봐봐, 루시아. 먹을 거 겁나 많다, 야. 하하. 어, 이거 아까 그거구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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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마리가 아니잖아, 씨. 나 여기 있어. 야, 야, 물렸다, 물렸다. 그렇지. 아이, 루시아, 아이씨, 도와줘야지.
빨리 와. 아이. 깡통 따개랑 있어야 되니까. 오, 많다, 많다. 야, 많다, 많다. 많다, 많다, 많다. 야, 루시아, 빨리 튀어. 죽었다. 아이고. 말 안 듣더만. 오, 다행이다. 야, 좀비 왔다. 좀비 왔다. 일어나라. 아가. 오, 다행이다. 아, 다행이다. 부서졌다. 아이고. 어, 안녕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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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야야야야. 야야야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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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야, 얼른 도망쳐. 오. <laughs> 밀었잖아. 어. 어. 아이, 거참. <gasps> 이제 식수원만 찾으면 되는데.
깜짝이야, 이씨. 가 놀랬잖아. 차에서 잘 수는 없나? 그냥 차에서 자면 좀 좋을 것 같은데. 그렇지. 아, 시동 안 껐다. 야야야야. 야야야야. 아이, 거참. 오, 다행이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아유, 다행이다. 좋아, 안경도 꼈고. 아이스하키? 그렇지, 이게 훨씬 낫지. 아, 약이 필요한데. 아, 제발, 제발, 제발. 회복되라. 어, 다 나와. 아, 이런. 저 안에 약이 있길 기대했는데 안 되네.